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이번 2월부터 시작된 해외 스프링캠프 명단에 최건이라고 하는 선수 이름이 보였는데요. 지금은 많은 야구 팬들께서 아시다시피 지난 1월에 최이준으로 개명을 했습니다. 사실 개명 히스토리는 최근 복무했던 군 생활을 할 때부터 계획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발단은 아버지께서 직접 알아보신 작명소에서 좋은 이름을 받으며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었다라고 하는 후문입니다. 최이준 선수의 이름은 이로울 위에 모을준, 정리하면 내게 이로운 것들을 많이 모아가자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KBO 레전드 배영수 투수코치의 one pick 선수로 지명이 된 만큼 이번 2023 시즌에 제대로 도약이 가능하고 또 도약을 해야만 하는 선수가 저는 이 최이준 선수다라고 평가함과 동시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사실 최이준 선수는 군 복무 도중이었던 2020년도 당시 롯데 유틸리티 내야수 신본기 선수와 좌타자 킬러 박시영 선수 2명을 내어주고 받아온 선수로 팬들 역시 일종의 보상 심리가 작용하며 전역하자마자 맞이한 2022 시즌 즉시부터 상당한 기대를 모았었는데요. 저 역시 작년 이맘때 제2의 최준용이 뜨며 쌍체가 롯데 마운드를 지킬 것이다라며 노골적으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지만 군복무 2년간 다소 저하되었던 투구 실전 감각에 따른 제구 불안에 겹쳐 투구 도중 엄청난 통증을 호소하며 다시금 2군으로 말소되었던 족저근막염 등 여러모로 운마저 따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 KT 위즈부터 지명이 되었던 2018년도 2차 2라운드 11순위로 지명되며 계약금은 또 1억 1천만 원을 받고 입단을 했던 만큼 마법사 군단에서도 당시 최건 선수에 대한 기대가 컸고 차세대 프랜차이즈 클로저로 키우려고 했던 청사진을 짰었던 만큼 잠재력은 대단하다라고 평가할 수도 있겠는데요. 실제로 최이준 선수는 지난 2022 시즌 자신의 최고 구속을 152km로 찍어내는 등 스포츠 2i 기준 포심의 평균 구속은 리그 상위 7%, 아울러 상하 수직 무브먼트는 또 상위 12%에 속하는 강력한 무기를 지닌 선수로 분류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어마무시한 강속구에 더해 볼의 무브먼트가 상하로 그 차이가 큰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하는 부분은 흡사 최준용 선수의 솟아오르는 라이징 패스트볼을 구사할 수 있는 또 다른 1인이다라고 봐야 되겠는데요. 올 시즌 1군 성적은 5경기에 출장해 승패 없이 2.1이닝을 소화, 평균 자책점 23.14의 쓴맛을 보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게 거인 유니폼을 입으며 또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등판한 1군 무대에서 적응기에 대한 대가가 상당했는데요. 현재는 미국 괌캠프 현지에서 완치된 건강한 몸으로 다시 한번 자신의 가치를 선보이기 위해 힘찬 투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들어가는 시즌에 이름뿐만 아니라 등번호 역시 기존 61번에서 33번으로 변경 또한 했다라고 하는데요.
좋은 볼을 가지고 이전에 도망가는 피칭을 했던 시행착오를 이겨내고 돌아오는 차기 시즌에는 최근 스포츠조선과 인터뷰한 구절을 참고 칠 테면 쳐봐라, 맞아도 좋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던지려고 한다. 그리고 1군의 어떤 보직이든 살아남아 50이닝을 넘기는 것을 목표로 설정, 이후 거인 마운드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선발 보직에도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개인 목표 또한 야심차게 밝힌 최이준 선수가 되겠는데요. 지난 시즌 몸 상태가 뒷받침되지 못하며 7월 23일 기아전을 끝으로 1군 무대에서 자취를 감춘 최이준 선수는 퓨처스에서만 후반기 한정 10경기 출장에 3경기를 선발로 등판, 총 21.1이닝을 소화하며 1승 1패 1홀드, 평균 자책점 2.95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2022 퓨처스 단일 시즌 38이닝 소화 중 솎아낸 44개 탈삼진을 기록, 그 사이 사사구가 18개가 나왔지만 사사구 대비 탈삼진 수치가 2.44개로 그야말로 압도적인 구위로 타자와 승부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투수로도 대변을 할 수 있겠는데요. 전역 직후 부담감이 컸을 지난 시즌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최이준 선수의 이번 2023 시즌의 퍼포먼스는 과연 어떨런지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